어느 날 감기 환자 한 명이 병원에 찾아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환자가 죽고 그 환자를 진료한 의료진들이 죽습니다.
僕が 見た患者です。昨日のインフルエンザ検査は陰性でした。
죽음의 그림자는 그 주변으로 빠른 속도로 드리워집니다.
今日も 陰性だよ。
감염 일 일째 이천오백만 명이 감염되고 감염 일주일째 사천오백만 명이 죽습니다.
この病院 全体を 隔離病 院と改
감염 삼십 일째 도시 기능 정지, 감염 구십 일째 국가 폐쇄. 악마의 바이러스가 일본을 공격했다는 전 세계의 속보와 함께 블레임은 일본을 넘어 전 인류를 위협합니다.
Viruses thrive.
전 세계는 일본 방문을 금지하고 일본인의 입국을 막습니다.
あの 向こうは戦場なんですよ。
무차별 공격 속의 사람들은 대혼란에 빠지고 결국 전 인류는 이천십일 년에 멸망하게 됩니다.
感 染源を特定でき ません。
블레임 인류 멸망 이천십일이라는 영화의 스토리입니다.
生き残るためには 戦うしかないんだ。
지금 이런 사태가 비슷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력이 무섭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와 이탈리아, 그리고 이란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퍼지는 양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초조해하며 감염 공포로 일상이 얼어붙는 것 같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바이러스와의 전쟁의 역사라고 볼 수 있다는 시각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바이러스와의 전쟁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천만 명의 사망자를 낸 스페인 독감, 이천삼 년 사스, 이천십오 년 메르스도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으킨 것입니다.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이기느냐, 지느냐 여부에 인류의 존폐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과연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인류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바이러스는 쉽게 변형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약을 미리 만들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대단히 위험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공기오염과 수질오염 등의 환경 파괴로 바이러스가 쉽게 창궐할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 중요한 오염원은 인간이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인간의 생각의 물질이 공기 속으로 퍼져 만물을 오염시킨다는 겁니다. 인간이 뿜어내는 삿된 기운으로 말미암아 강력한 치사율을 가진 바이러스가 반드시 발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건 왜 그런 것입니까?
인간의 생각도 일종의 에너지입니다. 인간에게서 방출되는 생각의 에너지는 공기 중으로 퍼져나가고 만물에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나쁜 생각을 하면 만물을 약화시키며 좋은 생각을 하면 만물을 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이러스는 무슨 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바이러스는 질병을 일으켜 생명체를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바이러스는 마귀의 영입니다. 바이러스는 인류의 역사와 같이 존재해온 마귀가 사용하는 무기 중의 하나입니다. 바이러스가 계속 변이를 일으키고 점점 큰 내성을 갖는 것은 이처럼 영의 법칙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똑같은 바이러스에 감염되더라도 어떤 사람은 걸리고 어떤 사람은 안 걸립니다.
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까?
바로 면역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면역력이 강하면 어떤 바이러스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면역력은 어떻게 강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까?
운동, 숙면, 항산화 음식 등으로 면역력을 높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은 많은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생교 승리재단에서는 감로를 받으면 면역력이 저절로 강해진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감로는 병마를 비롯한 모든 마귀를 이기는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감로를 받게 되면 마귀의 영을 이기는 힘이 강해져서 점점 면역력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감로를 받아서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것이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